올해 여름 수요 특강의 주제는 성경 속 여인들입니다. 이 주제를 주시면서 유명한 인물들 말고 성경 속에 잘 알려지지 않은 여인들을 주제로 정해보자고 했는데요. 오늘 만나볼 이 여인도 성경의 한 구절에서만 이름이 언급되는 여인입니다. 바로 디모데의 어머니로 더 많이 알려진 유니게입니다. 디모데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사도 바울이 자신의 영적인 아들이라고 부를 정도로 사랑하는 동역자였고 교회의 훌륭한 지도자였습니다. 그렇기에 유니게의 이름은 대체적으로 부모와 신앙교육에 대한 분야에서 사용되어집니다. 유니게 학교는 아기 학교와 유사한 것인데요. 유아기 부모들을 위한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신앙으로 자녀를 양육할 수 있도록 유아와 어머니를 대상으로 하는 교육 과정입니다. 또한 유니게 말씀 선포, 이슬비 성경 암송학교, 유니게 가정 이런 책들인데요. 말씀을 암송하고 교육하는 책 제목들에서 유니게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이러한 프로그램 이름과 책 제목들은 유니게가 디모데를 어렸을 때부터 성경 말씀으로 가르쳤다는 것을 근거로 사용되어진 것입니다. 그렇다면 유니게가 어떤 사람인지 성경에서 거의 언급하고 있지는 않지만 추측할 수 있는 말씀과 정보들을 모아 유니게에 대해 오늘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유니게의 이름의 뜻을 보겠습니다. 유니게의 이름은 좋은이라는 뜻의 헬라어 유아, 정복, 승리라는 뜻을 지닌 니케가 합성된 말로 승리를 거둔 또한 선한 승리라는 뜻입니다. 유니게의 가족사항을 보면 유대인인 유니게 본인과 헬라인인 그의 남편, 그리고 친어머니 로이스와 친아들 디모데, 이렇게 네 사람이 유니게의 가족 구성원이었습니다. 유니게는 루스드라 지방에서 생활을 하였는데요. 왜 유대인인 유니게가 유대 땅이 아닌 이방 지역 루스드라에서 살게 되었는지 그 이유는 성경에 정확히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당시에는 이미 많은 유대인들이 유대 지역을 넘어서 세계 각지에 흩어져 살았습니다. 이렇게 유대인들이 세계 각지에 흩어진 현상을 두고 디아스포라라는 말을 쓰는데요. 유니게 역시 이런 디아스포라 유대인 중에 하나였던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디아스포라 유대인이었던 유니게는 헬라인 남자와 결혼을 하여 디모데를 낳고 루스드라에 정착하여 살게 되었습니다. 유니게는 유대인이었지만 철저하게 유대 전통을 따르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이방인과 결혼을 했고 유대인이라면 행해야 할 할례 전통을 디모데에게 그대로 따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디모데의 이름을 지을 때만큼은 조금 달랐습니다. 디모데의 이름을 살펴보면 대가, 귀중품 또는 위엄, 존귀 등을 뜻하는 티메와 하나님을 뜻하는 데오스가 결합한 말로 하나님의 상급, 하나님의 위엄을 의미합니다. 유니게는 디아스포라 유대인으로서 이방 지역에서 철저하게 유대 전통을 지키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아들 디모데의 이름의 뜻으로 보아 그녀는 하나님을 경외했고 유대인으로서의 신앙을 지켰던 사람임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디모데후서 3장 15절을 보면 어려서부터 어머니에게 성경을 배웠다라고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것으로 미루어 볼 때 유니게는 디모데에게 구약 성경을 가르치고 신앙을 교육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신학자들은 유니게가 과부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추측하는 근거는 다음과 같은데요. 첫째로 성경에 디모데의 아버지의 행적이 언급되어 있지 않다는 점과, 둘째로 사도행전 16장 3절을 원어로 살펴보았을 때 디모데의 아버지를 묘사할 때 그가 헬라인이었다라고 과거형으로 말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는 디모데의 아버지가 사망한 상태라는 것을 암시합니다. 지금까지 간략하게 말씀드린 유니게의 프로필을 요약해보면 유니게는 유대인이었지만 고향을 떠나 타지에서 이방인 남자를 만나 가정을 꾸렸고 과부로서 아들을 홀로 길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함께 읽었던 본문은 성경에 유니게가 등장하는 유일한 말씀 구절입니다. 디모데 전후서는 바울이 인생의 후반기에 가장 신뢰하고 아끼는 동역자였던 디모데에게 보내는 편지입니다. 그 편지 속에서 바울은 디모데의 어머니 유니게에 대해 언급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을 다시 한 번만 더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디모데, 너를 기억해 보았을 때 너에게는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었다. 그런데 그것은 먼저 너의 할머니와 어머니 유니게 안에 있었던 것이더라. 나는 그것을 확신한다, 믿는다 라고 바울이 말합니다. 바울이 보았을 때 유니게 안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거짓이 없는으로 번역된 헬라어는 아디포크리투는 문자적으로 꾸미지 않는다, 가식이 없다라는 뜻으로 여기서는 위선이 아닌 이라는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외식적이거나 거칠애가 없는 믿음 또는 일시적으로 존재하다가 사라져버릴 그런 종류의 가변적인 믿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유대 율법주의를 극복한 하나님 앞에서 순수한 복음적인 믿음을 의미합니다. 이처럼 유니게는 신약 성경을 대표하는 복음 전도자인 바울이 인정하는 믿음을 가진 여인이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유니게의 삶을 조금 더 가까이 들어가 보자 합니다. 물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성경에는 유니게에 대해 거의 언급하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함께 상상력을 발휘해서 유니게의 삶은 어땠는지, 그녀는 어떤 신앙을 가졌는지, 또 그녀의 삶과 신앙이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생각하고 고민하며 함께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길 원합니다. 유니게는 이방 땅에서 일찍 남편을 여의고 홀로 아들을 키워왔을 것입니다. 지금으로 말하자면 한국으로 이민을 온 외국 여자가 한국 남자를 만나 결혼을 한 것입니다. 아들을 낳고 행복한 가정생활을 하던 중에 남편을 먼저 떠나보내게 되고 홀로 아들을 키우는 과부가 된 절망적인 상황입니다. 아마도 주변에 선뜻 도움을 요청할 친척이나 친구도 없었을 것입니다. 여자인 유니게가 가장이 되어 어머니를 모시고 어린 아들을 키우며 고단한 날들을 버텨내야 했을 것입니다. 과부가 된 유니게의 상황은 성경에서 말하는 과부의 특징과 사회적 인식을 보면 유니게의 상황을 더 구체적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과부는 고아와 나그네와 함께 사회의 소외 계층으로 속한 가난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과부는 보통 우리가 알고 있듯이 남편이 죽어 혼자가 된 여자만을 뜻하지 않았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과부는 경제적으로 빈곤한 여자, 남편이나 장성한 아들이 같이 재정적 뒷받침을 해주는 이가 없는 여자, 사회적, 법적 보호자나 후원자가 없는 여자들도 과부에 포함이 됩니다. 이스라엘 사회에서는 남자에 비해 여자가 절대적으로 지위가 낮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남편이 없는 과부는 생활의 어려움이 더욱 컸을 것이고, 보호자가 없는 과부는 억울한 일을 당해도 어디 호소할 데가 마땅히 없었던 소외계층이었습니다. 예수님도 과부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에게 특별한 관심을 가지셨을 뿐만 아니라 과부들을 학대하는 사람들을 책망하셨습니다. 또한 초대교회 때는 과부를 돕기 위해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7사람을 택하여 이들을 구제하는 일을 전담하고, 바울은 디모데에게 보내는 편지에서 과부에 대해 목회자의 처신을 말하기도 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과부는 누군가의 도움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었던 존재인 것입니다. 유니게도 마찬가지로 누군가의 도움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철저한 약자였습니다. 성경에 유니게가 어떤 어려움을 겪었는지는 구체적으로 나와 있진 않습니다. 그러나 그녀가 남편 없이 홀로 아이를 키우는 과부라는 신분은 그녀가 얼마나 비참하고 외롭고 절망스러운 삶을 살았는지 말해줍니다. 이러한 유니게의 인생 속에서 하나뿐인 아들 디모데는 그녀에게 어떤 존재였을까요? 그녀에게 디모데는 자신의 전부였을 것입니다. 사랑에는 연인이나 부부의 사랑, 친구와의 사랑, 가족과의 사랑 등 여러 관계 속에서 나타나는 사랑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부모님이 자녀를 사랑하는 내리사랑이 가장 크고 깊은 사랑인 것 같습니다. 저는 아직 미혼이고 자녀가 없어서 잘은 모르지만 내리사랑이 가장 클 수밖에 없는 이유를 생각해 보았을 때 부모님은 자녀가 뱃속에 있을 때부터 시작해 자녀가 성장해가는 이 모든 과정을 가장 가까이에서 지켜보고 함께하며 그 시간들을 공유한 사람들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부모는 자녀를 양육하는 과정에서 돈과 시간과 정성과 사랑을 자녀에게 아낌없이 쏟아내고 희생합니다.
부모에게 있어서 자녀는 자신의 인생의 일부분들을 쏟아부은 너무나도 큰 존재인 것입니다. 저희 어머니께서도 저는 이제 다 큰 성인이고 다 키운 자녀인데도 지금도 저를 너무 많이 사랑해 주십니다. 부모님의 자식 사랑은 끝이 없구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관심을 가져주시고 큰 사랑을 보여주십니다. 바로 사랑의 잔소리로 저를 계속 사랑해 주십니다. 방 좀 치워라, 어디 나가냐, 누구 만나냐, 늦으면 연락해라. 이렇게 포기하지 않으시고 지금까지도 계속 사랑의 잔소리로 저에 대한 사랑을 표현해 주십니다. 이러한 부모님의 내리사랑만큼 큰 사랑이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유니게는 오죽했을까요? 자식에 대한 부모의 사랑은 다 크지만 아들 디모데에 대한 소중함과 사랑은 남달랐을 것입니다. 유니게에게 디모데는 너무 사랑하는 하나뿐인 아들이었고 인생에 있어서 믿고 의지할 사람이었고 자기 자신이었고 전부였을 것입니다. 유니게는 이렇게 사랑하는 아들에게 자신의 가장 소중한 것을 남겨주려고 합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을 믿는 신앙입니다. 유니게는 유대인으로서 가정에서 신앙교육을 받고 자라왔을 것입니다. 유니게가 과부로서 살아가는 어려운 삶 속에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없었더라면 버텨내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 믿음이 없이는 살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 믿음을 가장 소중하게 여겼고 의지했으며 그것을 가장 사랑하는 아들에게 전해줍니다. 디모데후서 3장 15절을 보면 바울이 디모데에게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라고 말합니다. 즉 유니게는 디모데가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가르치고 신앙 교육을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다라는 말씀에서 안다라는 것은 지식으로만이 아니라 경험으로 터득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가까이 하고 읽어주고 가르쳐줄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을 실천하며 경험하여 알 수 있도록 가르친 것입니다. 이러한 유니게의 신앙 교육은 디모데의 신앙과 성품에 영향을 끼쳤을 것입니다.
유니게는 디모데를 키울 때에 신앙교육을 가장 우선으로 생각했던 어머니였습니다. 솔직히 삶이 가난하고 너무 어려웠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가정교육에 소홀히 할 수도 있고, 너는 엄마처럼 고생하지 말고 성공해서 잘 살아라 라고 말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유니게는 자신이 겪고 있는 이 힘든 인생을 버틸 수 있었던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전하고 가르쳤습니다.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아들에게 전한 것입니다. 굳건한 신앙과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유니게에게 바울이 말한 거짓이 없는 믿음이 나타나게 되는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유니게와 디모데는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들이었지만 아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지 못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것은 바울이 1차 전도 여행을 하고 있을 때의 일입니다. 사도행전 14장에서 바울은 이고니온이라고 하는 도시에서 복음을 전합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복음을 전할 때마다 유대인, 헬라인 할 것 없이 허다한 무리들이 복음을 믿는 역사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이들이 전하는 복음은 사실 유대인들에게는 매우 도전적이고 받아들이기 어려운 것들이었습니다. 왜냐하면 10계명의 제1계명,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는 계명을 어긴 이야기처럼 들렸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일 뿐 아니라 하나님 자신이라는 복음의 이야기를 들은 그들에게는 매우 망령되이 들렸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율법대로 바울을 잡아 죽이려고 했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박해를 피해 쫓겨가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고니온이라는 도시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쫓기게 된 바울은 이제 루스드라라는 도시로 갑니다. 그곳에서 바울은 나면서부터 걸어본 적이 없는 앉은뱅이를 걷게 하는 역사를 일으킵니다. 이로 인해 사람들이 바울과 바나바를 그들이 섬기는 신 제우스와 헤르메스로 오해하는 소동이 있었지만 두 사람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함으로써 그 소동을 잠재웁니다. 그런데 그때 바울을 죽이려는 신앙적 사명감을 가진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부터 쫓아와 바울을 마주하게 됩니다. 사도행전 14장 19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대인들이 이 지명에서 유대인들의 분노의 크기를 짐작할 수 있겠는데요. 이고니온에서 루스드라까지의 거리는 40km고 안디옥에서부터 루스드라까지의 거리는 170km나 됩니다. 서울에서 속초까지의 거리가 대략 150km 정도 되는데 그보다 더 긴 거리를 이들은 오직 바울을 죽이겠다는 일념으로 걸어온 것입니다. 걸어오는 길이 마냥 순탄하지만은 않았을 것입니다. 몇 박 며칠을 걸어와야 했으니 밤에는 짐승의 위험을 겪어야 했고 낮에는 뜨거운 태양을 온몸으로 받아내야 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유대인들은 바울을 죽이겠다는 일념으로 그 모든 것을 견뎌내며 루스드라까지 왔습니다. 그러니 그 유대인들이 바울을 그냥 적당히 때리고 가지 않았을 것은 너무나 분명합니다. 그렇습니다. 이들은 율법대로 바울을 죽을 때까지 돌로 쳤습니다. 급기야 그들은 바울이 죽은 줄 알고 성 밖으로 끌어내서 시체를 버렸습니다. 다행히 하나님의 은혜로 간신히 목숨을 부지하고 있던 바울은 다시 일어나 루스드라와 더베로 이동하며 계속 계속 복음을 전해나갔습니다. 크지 않은 마을에 이러한 소동이 있었으니 루스드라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소동을 보았을 것입니다. 현장에 없었을지라도 루스드라에 살고 있다면 모를 수 없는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바울의 박해 현장, 고난의 현장을 보면서 바울이 전하는 그 복음을 마음속에 굳게 믿게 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녀가 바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보고 있는 유니게입니다. 유니게는 목숨을 걸고 복음을 전하는 바울에게서 정말로 우리를 위해 목숨을 바쳤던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껏 가졌던 유대인으로서의 하나님을 향한 열정적 신앙 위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더함으로써 완전한 믿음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유니게는 이 믿음을 다시 그의 아들 디모데에게 물려줍니다. 세상 그 어떤 부모도 자신의 자녀를 죽음으로 내몰지 않을 것입니다. 특히 박해와 고난이 눈앞에 불보듯 뻔하게 있는데 자녀를 그곳으로 보낼 사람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유니게는 여느 세상의 부모와도 같지 않았습니다. 그는 눈앞의 환난과 고난이 아니라 먼저 우리를 위해 목숨을 내놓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의 사명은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따라가며 기꺼이 복음을 위해 고난을 받는 것이라는 믿음을 마음에 품었습니다. 그리하여 바울이 2차 전도 여행 때 다시 루스드라에 방문하였을 때 자신의 하나뿐인 아들 디모데를 바울과 동행하게끔 보낸 것입니다. 복음을 전한다는 것이 어떤 박해와 고난이 따르는지를 눈으로 보았고 똑똑히 알면서도 아들을 바울에게로 보냅니다. 바울은 이런 유니게의 믿음을 거짓 없는 믿음이라고 표현했습니다. 디모데는 어머니 유니게로부터 물려받은 이런 거짓이 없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다음 세대의 교회를 일으키는 큰 일꾼으로 사용받게 되는 것입니다. 유니게가 살아가야 했던 환경은 어렵고 절망적이었지만 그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을 가진 여성이었습니다. 또한 그 믿음을 자녀에게 남겨주기 위해 성경을 가르쳤던 어머니였습니다. 그녀의 신앙과 믿음의 증거는 아들 디모데의 모습 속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디모데는 바울이 영적 아들이라고 부를 정도로 바울에게 많은 사랑과 신뢰를 받은 제자였습니다. 또한 바울의 뒤를 잇는 영적 지도자였고 목회자로서 교회를 세우고 지켜나가는 일들을 잘 감당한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이 교회와 성도들을 믿고 맡길 수 있었던 동역자인 것입니다. 디모데는 연소했지만 그의 믿음은 연소하지 않았습니다. 어머니 유니게가 남겨주었던 거짓이 없는 믿음으로 복음을 전파하는 일을 넉넉히 해냈던 사람이었습니다. 디모데가 초대교회에 끼친 영향들을 보게 되면 유니게가 디모데에게 성경을 가르치고 삶으로 신앙과 믿음을 교육했던 것들은 자기 아들 하나 잘 키운 결과가 아니었습니다. 디모데를 신앙으로 양육한 것은 이 땅에 교회를 세워가는 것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디모데가 유니게로부터 받은 거짓이 없는 믿음은 교회를 더욱 든든하게 세워갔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는 데 크게 사용되어졌습니다.
가장 연약하고 약자였던 유니게의 삶은 디모데를 통해 가장 큰 복음의 통로가 되었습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 또한 크게 특별하지 않습니다. 평범하거나 오히려 작아 보이고 아무런 영향력을 줄 수 없을 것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디모데를 가르치고 양육했던 유니게의 삶을 복음의 통로로 사용하신 것처럼 우리를 교회를 세워나가는 부모로, 교사로, 전도자로 동일하게 부르십니다. 우리 교회 안에는 유아 유치부부터 청년부까지 디모데와 같은 다음 세대 친구들이 있습니다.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신앙을 교육하고 믿음을 전하는 것은 교회를 세우는 것과 같은 의미입니다. 그렇기에 다음 세대에 대한 신앙 교육은 매우 중요한 것이며 작게 여길 수 없는 부분입니다. 우리가 다음 세대를 말씀과 삶으로 가르치고 사랑하는 것은 교회에 모인 우리의 책임이자 의무라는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삶의 자리에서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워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다 함께 찬송가 325장을 찬양하시겠습니다. 325장.